저와 번갈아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이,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아멘. 혀는 신체 중에 작은 신체 부위지만 가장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신체 부위라 하겠습니다. 혀를 잘못 사용하면 온몸을 더럽히고 한 사람의 인생을 망가뜨리는데 종국에는 멸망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한 유명 연예인들이 말로 인해 급격한 추락을 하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최근에는 개 대통령이라고 불리던 개 조련사가 직장에서 직원들에게 말로 험한 말을 해서, 즉 직장 내 갑질을 해서 이수가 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근데 그 부하 직원의 말이 너무 웃깁니다. 자신의 사장이 자신들을 개 취급했다고 하는데 그 조련사는 개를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으로 유명하였기에 사람은 개 취급하고 개는 사람 취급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말이 안 통하는 개는 말로 잘 대했고 말이 통하는 직원들은 말도 안 되는 취급을 대했다니 정말 성경의 말씀처럼 한 샘에서 단물과 쓴물이 나오는 사람이라 하겠습니다. 혀를 잘 사용하는 것은 우리 일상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신앙의 삶에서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성숙을 이야기할 때 반드시 해야 할 것은 바로 말의 성숙입니다. 말이 성숙하지 않은 사람은 절대 믿음이 성숙하다 말할 수 없습니다. 제대로 된 믿음이 들어가면 가장 먼저 혀가 변합니다. 저는 믿음을 가지고 나서 욕을 완전하게 끊었습니다. 이상하게 욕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입술이 성화되지 않으면 믿음의 성숙을 논해서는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권면해 드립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라.
여러분의 성숙함을 입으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부정적인 말, 사람 죽이는 말, 악한 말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입증해야 할 참된 지혜에 관한 말씀입니다. 먼저 선한 지혜와 악한 지혜들의 특징들을 살펴보며 내가 어떤 지혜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삼 장 십삼 절부터 오 장 육 절까지는 입증해야 할 믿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계속해서 믿음은 행함으로 증명이 된다고 논리를 전개했습니다. 참된 믿음은 참된 행동이 뒤따른다고 말해왔기에 참된 지혜도 그것이 참된 지혜임을 증명할 수 있는 행동을 보여줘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만약 자신에게 지혜와 총명이 있다고 말하는 자가 있다면 선행을 통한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당시 시대는 지혜와 지식을 자랑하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지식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주장하는 자들까지 있었던 것입니다. 철학의 헬라어 필라소포, 철학의 헬라어가 필라소포인데 그 뜻이 지혜를 사랑하는 이라는 것만 봐도 그 당시 얼마나 지혜를 숭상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그리스의 수도 아테네 사람들에게 아테네 사람들이 세상 지혜 듣기를 좋아했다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런 사람들의 이런 성향, 그냥 지혜를 듣고 싶은 거, 새로운 거, 새롭게 얘기하는 것을 듣고 싶은 그냥 그 자체를 즐기는 그런 사람들의 성향을 모르고 와, 복음을 전하면 받아들이겠구나 라고 열심을 냈으나 쓰라린 패배를 경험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유일하게 교회를 세우지 못한 곳이 아덴입니다. 지적인 만족을 위한 지혜와 총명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 지혜로 세상을 조금이라도 변화시키거나 따뜻하게 하지 못한다면 그 지혜는 쓸모없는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지혜라면 선행으로 나타나야 하는데 지혜의 온유함으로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지 않으며 겸손하게 하라는 의미입니다.
자신의 선행을 자랑하며 하는 행위는 참된 선행이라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 또는 자신을 자랑하기 위한 그 도구이지 선행이 목적, 선행 그 자체가 목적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선행을 조용한 가운데 잠잠히 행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행이 아닌 주님을 자랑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 장 십칠 절 이렇게 말합니다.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할지니라. 그러니까 주를 자랑하는 자가 되어야 되지 나의 선행이나 나의 어떤 것들을 자랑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참된 지혜는 온유한 가운데 선행을 통해 드러나야 하는데 시기와 다툼의 약한 지혜는 세상에서 자랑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악한 지혜의 사람에게 자랑하지 말라고 해서 그것을 안 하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사람 중에 본인 내면에 있는 시기와 다툼을 인식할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히려 악한 지혜는 자신의 악함을 숨기고 좋게 선행으로 위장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야고보 사도의 십사 절의 권면은 우리가 그것을 보고 잘 판단하라는 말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단과 사이비 집단들을 보면 외부적인 선행에 열심을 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의 교회는 성도들이 주기적으로 헌혈을 하고 지역 봉사와 사회사업을 활발히 합니다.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영국 여왕에게 상을 받았고 그것을 대대적으로 자랑합니다. 그런데 생각하면 웃긴 것이 하나님 어머니가 있는 교회가 일개 한 나라의 여왕에게 상 받았다고 자랑하는 것이 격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럼에도 그들이 자랑하는 이유는 자신의 부정과 거짓을 감추기 위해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렇게 하기 위해 위한 것들입니다. 진정 주님을 위한 일이라면 자랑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랑하는 그 자체로 우리는 분별할 수 있는 겁니다. 참된 지혜의 선행은 자랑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하다면 반드시 자연스럽게 드러내 주실 겁니다. 여기 본문에서 말하는 독한 시기와 다툼은 타락한 본성의 모습을 나타내는 겁니다. 여러분, 시기가 뭡니까? 남들보다 앞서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질투 아닙니까? 다툼은 왜 생깁니까? 내가 남들보다 앞서고 싶어서 그래서 다툼과 싸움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결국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고 칭찬받고 싶은 마음이기에 선한 지혜에서 나온 행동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자랑한다면 선한 지혜가 아닌 악한 지혜이고 동시에 악한 지혜이면서 선한 듯 행동하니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정리하면 우리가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앞선다면 그 마음의 중심에는 남을 시기하고 남과 다퉈 승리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니 악한 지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자들은 거짓으로 자신을 포장하고 진리를 거스리는 자들입니다. 반면 참된 지혜는 자랑하지 않습니다. 잠잠히 실천할 뿐이고 그 지혜가 자연스레 주님으로 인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그것이 시간이 걸린다 할지라도 참된 지혜를 따르는 자들은 문제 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을 바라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야고보 사도는 이런 악한 지혜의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악한 지혜는 땅 위의 것이며 정욕적이며 귀신의 것이라고 하는데 어떤 의미인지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땅 위의 것이라는 것은 세속적인 가치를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세상 사람들이 돈을 중시하고 가치와 명예, 그런 지위를 추구하는 삶들을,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른다면서 세속의 가치, 세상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그 가치들을 따른다면 주님을 주, 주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른 삶이라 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악한 지혜는 정욕적입니다. 정욕으로 번역, 번역된 헬라어 푸시시키케는 숨, 호흡을 의미합니다. 이 정욕적이란 말이 정말 재밌습니다. 이것은 감각적인 본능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우리의 본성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른 삶을 산다는 것은 반대로 절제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절제는 본성을 거슬려야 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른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정욕적인 삶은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본성대로 하고 싶은, 그냥 숨 쉬듯이 그냥 그 악한 자체의 어떤 그 악한 본성대로 삶을 삶을 말하는 겁니다. 세상 모든 이들이 세상에서 정욕적인 삶을 살아간다면 이 세상은 살 수 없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범죄와 강간과 살인이 난무하는 세상이 될 겁니다. 인간의 죄인된 본성이 극대화될 것이기에 그 자체가 지옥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뭐 무법지대 또는 뭐 전쟁으로 인해 어떤 법이 통하지 않은 시대는 그곳에서 얼마나 끔찍한 일들이 벌어집니까? 강간과 살인과 뭐 자기 마음대로 하는 행동들이 자기의 본성에 따른 행동을 드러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악한 지혜의 특징은 귀신적입니다. 악마는 우리 인간들이 세상적이고 정욕적인 지혜를 따르도록 조장하는 배후 세력입니다. 귀신은 사람 안에 있는 시기와 이기적인 야망을 품도록 부추기고 평화로운 공동체를 파괴하기 위해 노력하는 이들입니다. 결국 그런 자들이 공동체 안에 넘쳐나면 공동체는 깨지고 분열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참된 지혜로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악의 세력이 있다고 봐도 됩니다. 성령은 우리를 화평케 하고 평안하게 만듭니다. 다툼과 분쟁은 마귀의 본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운데 시기와 다툼의 마음이 솟구친다면 우리가 마귀의 지배를 받는다고 봐도 무관하겠습니다. 십육 절을, 십육 절을 또 여러분이 한번 읽, 읽겠습니다. 시작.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그러니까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모든 악한 일들이 있다. 그러니까 모든 그 사단 마귀들의 그런 본성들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악한 지혜와 대조되는 선한 지혜의 특징을 읽고 이 내용은 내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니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선한 지혜는 선행을 온유하게 행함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반대로 악한 지혜는 시기와 다툼의 마음으로 선행을 자랑합니다. 악한 지혜는 세상적이며 인간의 악한 본성, 본성에 매우 적합하며 귀신의 조종을 받아 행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항상 이러한 지혜가 충만한 곳에는, 악한 지혜가 충만한 곳에는 시기와 다툼이 넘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 잘 분별하고 어리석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행위에 단호하게 대처하며 오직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를 따라 주님을 드러내는, 주님을 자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참된 지혜를 선행으로 드러내되 결코 자랑하지 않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온유하게 선행을 행하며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주님을 드러내는 일에 열심을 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는 선한 지혜가 있는 자이길 원합니다. 시기와 다툼은 사단이 조장하는 것이며 악한 지혜임을 깨닫고 우리가 그런 것들을 분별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